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오늘은 초보 사장한테는 별거이지만 사실 해보면은 그렇게 별거가 아닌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파이 앱을 좀 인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36 파이가 있고요. 네, 검증 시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파이 앱에 검증인을 신청을 해가지고 아주 간단한 일련의 과정들을 잘 마치니까요. 이렇게 검증인으로 신청이 된 겁니다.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요. 보시면은 검증인이 되기 위해 신청됨이라고 되어 있고 KYC도 통과가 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KYC 신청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아닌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즘에는 그냥 금방 해주시더라고요. 그냥 요건에 맞게만 잘만 간단하게 하시면은 이렇게 금방 해주셨습니다. 저는 KYC 신청하고 나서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일주일도 안 걸리고 나서 그냥 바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검증인도요, 일주일이 안 걸렸습니다. 그냥 며칠 사이로 검증인 신청하고 나니까 일련의 간단한 과정을 거치고 나니까요. 바로 검증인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검증을 통해서도 이제 파이 획득이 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번에는 페이팔인데요. 페이팔은 이제 네이버 블로그 같은 데서도 잘 설명이 되어 있지만 제가 보지 못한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외국에서 미국 같은 데서 이제 미국 달러를 받을 때 사용하는 매개체 앱인데요. 일론 머스크님께서 만드신 것으로 유명한데요. 진짜 너무 당연하게도 그 미국 달러를 입금 받으실 수 있는 은행 계좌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초보 사장으로서 알게 된 거는 이름 명칭은 외화 예금 통장인데 외국에서 미국 달러를 받을 수 없는 계좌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페이팔에 등록할 때 인제 그 페이팔에서 인제 그 약간의 한 50원, 한국 돈으로 50원 미만의 금액을 송금해 가지고 계좌를 좀 인증을 하잖아요. 그 과정에 있어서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 미국 달러를 외국에서 송금 받을 수 있는 계좌여야 하고, 그거를 우선 확인하신 후에 페이팔에다가 등록하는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외화 예금 통장이라면 의뢰 미국 달러를 받을 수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은행, 예를 들어서 농협, 하나, 기업은행 뭐 등등이요. 그런 은행에서, 또 우리도 있겠죠. 우리은행도 있겠죠. 그건 많을 것 같은데요. 그 미국 같은 데서 미국 달러를 송금 받을 수 있는 계좌인지 입금이 가능한 계좌인지를 먼저 확인하신 후에 그 다음에 페이팔에 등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런 정보는 진짜 너무 당연하고 좀 기초적인 정보인데 사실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이런 정보를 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안 차원에서 좀 유용하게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공유를 드립니다.
이상 파이 앱과 페이팔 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